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다뤄보고자 합니다. 바로 인간과 지렁이가 공통조상을 가지고 있다는 진화론적 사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기독교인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말도 안 된다, 사람과 지렁이가 어떻게 같은 조상에서 나왔다는 것이냐고 반문하실 수 있겠지만 과학적 증거들을 바탕으로 이 놀라운 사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간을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오억 오천만 년 전 지구에는 현재와는 전혀 다른 생명체들이 살고 있었으며 이 시기를 캄브리아기라고 부릅니다. 바로 이 시기에 현재 대부분의 동물문이 처음 출현하였고 인간과 지렁이의 공통조상도 이 시기에 존재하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공통조상이란 말은 다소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이는 두 생물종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진화하기 전에 동일한 조상에서 갈라져 나왔다는 의미입니다. 마치 하나의 나무줄기에서 여러 갈래의 가지가 자라나듯 생명체도 하나의 조상에서 시작해 시간이 흐르며 다양한 종으로 분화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는 첫 번째 과학적 증거는 유전자입니다. 현대 분자 생물학의 발달로 인해 생물들의 디엔에이를 비교할 수 있게 되었으며 그 결과 인간과 지렁이 사이에 많은 공통 유전자가 존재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것은 HOX 유전자라 불리는 유전자군입니다. 이 유전자들은 개체가 발달하는 과정에서 신체의 앞뒤 구조를 결정하고 각 부위가 어떤 기관으로 발달할지를 조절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놀랍게도 인간과 지렁이는 이 HOX 유전자를 모두 가지고 있으며 그 배열 순서와 기능 역시 매우 유사하게 나타납니다. 만일 두 생물이 완전히 독립적으로 창조되었다면 이렇게 복잡하고 정교한 유전자 체계가 우연히 일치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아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증거는 발생학적 유사성입니다. 인간과 지렁이의 초기 발생 과정을 비교해보면 수정란이 분열하는 방식과 초기 배아의 구조가 매우 흡사합니다. 특히 배아가 형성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원구라 불리는 구조가 항문으로 발달하고 입은 그 이후에 형성된다는 점에서 두 생물 모두 후구동물이라는 공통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생 패턴은 공통된 진화 경로를 공유했다는 강력한 증거로 해석됩니다. 세 번째로는 해부학적인 구조입니다. 외형만 보면 인간과 지렁이는 전혀 다른 존재처럼 보이지만 기본적인 신체 구조는 놀라울 정도로 유사합니다. 두 생물 모두 좌우대칭 구조를 가지고 있고 머리 쪽에 신경계가 집중되어 있으며 소화관이 몸을 관통하고 체강이라는 체액으로 채워진 공간을 가지고 있어 체강 동물로 분류됩니다. 이러한 기본 틀의 유사성은 단순한 우연이라 보기 어렵습니다. 네 번째는 생화학적 유사성입니다. 인간과 지렁이는 동일한 종류의 아미노산으로 단백질을 구성하고 동일한 방식으로 에이티피를 생산하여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유전 정보는 같은 방식으로 해석되고 전달됩니다. 이러한 생화학적 메커니즘이 서로 다른 생물에게서 거의 동일하게 작동한다는 사실은 이들이 공통의 생물학적 조상에서 유래했다는 가능성을 뒷받침해줍니다. 다섯 번째로는 화석 증거입니다. 고생물학자들은 캄브리아기 지층에서 피카이아나 할루키게니아와 같은 화석을 발견하였으며 이들은 척추동물과 환형동물의 중간 형태적 특징을 보여줍니다. 척추는 없지만 척삭과 분절된 몸을 가지고 있어 공통조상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간 형태 화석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과학적 증거들에 대해 창조론자들은 종종 유사한 구조는 같은 설계자에 의해 만들어졌기 때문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주장은 몇 가지 점에서 설득력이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 인간의 눈에는 시각의 사각지대인 맹점이 존재하고 후두신경은 불필요하게 길게 회전하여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비효율적인 구조들은 진화의 흔적으로는 설명할 수 있지만 완벽한 설계자의 작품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유사성의 패턴이 설계보다는 계통 발생 이론을 더 잘 설명해줍니다. 생물들의 디엔에이, 해부학적 구조, 화석 기록 등이 모두 하나의 계통수를 따르고 있으며 이는 각 생물종이 독립적으로 설계되었다기보다는 공통 조상에서 갈라져 나왔다는 사실을 지지합니다. 이와 더불어 창조론에서는 자주 종류대로 창조되었다는 표현을 사용하지만 과학적으로는 종류의 경계를 명확하게 정의할 수 없으며 유전적 연속성을 통해 생물들은 스펙트럼처럼 이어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인간과 지렁이의 진화적 경로를 간략히 추적해보겠습니다. 약 오억 오천만 년 전 공통조상에서 출발한 이들은 이후 서로 다른 방향으로 진화하였습니다. 한 갈래는 척삭이라는 구조를 발달시켜 척추동물이 되었고 또 다른 갈래는 몸의 분절 구조를 강화하여 환형동물로 진화하게 되었습니다. 척추동물은 물고기, 양서류, 파충류, 포유류, 그리고 최종적으로 인간으로 이어졌으며 환형동물은 지렁이, 갯지렁이, 거머리 등의 다양한 생물로 분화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각각의 생물은 자신이 살아가는 환경에 적응하여 독특한 특징을 발전시켰습니다. 인간은 복잡한 뇌, 직립보행, 손의 정교한 움직임 등을 갖추게 되었고 지렁이는 땅속 생활에 특화된 유선형 몸과 토양을 비옥하게 만드는 능력을 발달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생물은 여전히 후구동물이라는 공통된 생물학적 특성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기본 설계는 동일하되 용도에 따라 다르게 진화한 결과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분자시계라는 분석기법을 활용하면 이들 사이의 분화 시점을 보다 정확히 예측할 수 있습니다. 디엔에이가 변화하는 속도는 일정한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서로 다른 종의 디엔에이 차이를 비교하면 언제 갈라졌는지를 추정할 수 있으며 이러한 분석 결과는 화석 기록과도 일치합니다. 현재에도 진화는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실험실에서는 초파리나 대장균을 대상으로 실시간 진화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진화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나는 자연현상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인간과 지렁이가 공통조상을 가진다는 주장은 단순한 가설이 아니라 유전학, 발생학, 해부학, 생화학, 고생물학 등 다양한 학문 분야의 방대한 증거들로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지렁이를 비롯한 모든 생물과 긴 진화의 역사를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들과 유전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하나의 생명의 나무에서 갈라져 나온 가지들일 뿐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생명에 대한 경외심과 자연에 대한 존중심을 갖게 해주며 진화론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가르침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지렁이는 더 이상 단순하고 하찮은 생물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진화의 여정을 걸어온 먼 친척이자 소중한 생태계의 일원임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